안녕하세요. 제너럴알브이 영업기획팀의 권명철 팀장입니다. 요즘 캠핑의 계절이라서 그런지 오라이언 이공씨비 신차와 중고차 출고에 정신이 없다 보니 유튜브 영상 업로드가 많이 늦었습니다. 제너럴알브이 공식 유튜브 채널에 더 많은 혜택으로 고객님께 좋은 소식 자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제너럴알브이 보증 연장 프로그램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기존 제너럴알브이에서 출고한 오너스 고객님에게 모두 적용이 가능하며 크게 기본형과 고급형으로 무상 보증 프로그램을 적용시켜 드릴 예정입니다. 현 오너스 고객님께서 에이에스 기간이 만료가 되었어도 신청이 가능하며 보증 연장 프로그램은 특히 개인 위탁 또는 정식 위탁으로 중고 모터홈을 판매하실 때도 제너럴알브이 본사에서 보증을 해드리니 판매 또는 구매를 할 때 아주 유리한 프로그램입니다. 우선 기본형 보증 프로그램에는 삼 개월 삼천 킬로미터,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상품이 있습니다. 보증 프로그램 가입 시 서비스 품목으로 삼 개월에 삼천 킬로미터에는 엔진오일 일 회 무상교환 및 정비비용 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에는 엔진오일 이 회 무상교환, 정비비용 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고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상품에는 엔진오일 이 회 무상교환, 정기검사 일 회 및 정비비용 할인이 들어갑니다. 보증 가능 품목은 차량은 엔진 및 동력계통이고 캠퍼는 티비, 발전기, 싱크볼, 맥스팬, 피아마커버, 변기, 물펌프, 가스배관 관련해서 적용이 됩니다. 고급형 프로그램에는 일반형 프로그램 기간과 서비스 품목은 그대로 적용이 되며 차량 쪽은 엔진 및 동력계통, 캠퍼 모든 부분을 보증해 드립니다. 보증 연장 프로그램을 신청하시려면 본사의 차량 입고 후 차량 점검과 캠퍼 점검을 진행을 하고 정상 작동을 확인한 후에 보증 연장 프로그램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보증기간 업그레이드 프로그램은 개인 부주의로 인한 고장 시 또는 소모품은 보증이 불가합니다. 예를 들어 동파, 어닝 파손, 배터리류는 보증이 되지 않습니다. 보증 연장 프로그램은 계약 시점에서 보증 기한은 진행이 됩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보증 연장 프로그램도 가능하기 때문에 기본형을 선택하셔서 혜택을 누리시면 되고 더욱더 안정적으로 보증 연장 프로그램을 하시려면 고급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상담 문의는 상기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상 영업기획팀의 권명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활짝 핀 캠핑의 시대, 캠핑으로 망은 캠핑카 모터홈 전문 그룹 모터홈은 제너럴알브이 COACHMAN 걸프스트림 토르 모터홈 공식 딜러 제너럴 알브이만의 차별화된 서비스와 품질, 모터홈은 제너럴알브이. 활짝 핀 캠핑의 시대, 캠핑으로 망은 캠핑카 모터홈 전문 그룹 모터홈은 제너럴알브이 COACHMAN 걸프스트림 토르 모터홈 공식 딜러 제너럴 알브이만의 차별화된 서비스와 품질, 모터홈은 제너럴알브이.